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 매일성경 본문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 같이 에스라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어, 하나님의 성전 재건이 세상의 권력과 세력들 앞에서 멈춰지는 이런 모습을 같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용을 잘 보게, 보게 되면요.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세력들, 어, 앞서서 이스라엘의 대적들이라고 표현되었던 이 사마리아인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이 예루살렘의 반역의 역사의, 역사를 근거로 해서 공식적인 이 고발장을 보내게 됩니다. 이 고발장에 있는 내용은 예루살렘 성읍이 다시 재건되면 그들의 성, 성전이 건축이 되고 이 성읍이 다시 회복이 되면 그들은 왕에게 조공을 바치지 않고 반역하여서 또 다른 세력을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이러한 위협을 담은 내용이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어, 대적들이 보냈던 이 편지를 받아들이고 주장을 그대로 인정해 주어서 성전의 재건을 강제로 중단시키는 이런 칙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레스 왕으로부터 시작되었던 성전 건축에 대한 칙령이 아닥사스다 왕에 의해서 강제로 중단이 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의 대적들, 사마리아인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이 이 왕의 칙령을 근거로 해서 예루살렘으로 다가와 그들에게 권력과 힘으로 건축을 멈추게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대로 그들은 함께 성전을 건축하기 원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게 구별됨을 이야기하면서 그들을 거절했을 때 이들은 바로 태도를 바꾸어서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세력으로 바뀌었다라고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이제 권력과 힘을, 세상의 권력과 힘을 이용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을 세우는 것을 멈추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 재건 사역이 다리오 왕 이 년까지 약 십사 년에서 십오 년간 정도 중단되는 큰 좌절을 겪게 됩니다. 어, 이 사건은 하나님의 뜻이 세상 권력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방해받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은 하나님이 약해서도 아니고 하나님이 일을 이루어 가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세상 가운데서 순리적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많은 일들 가운데 결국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그 뜻과 목적을 이루시지만 그 일들이 일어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세상의 많은 방법들을 그대로 허용하시고 허락하시는 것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한 절 한 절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그 각 절마다 주어지는 내용들, 그 절마다 가지고 있는 의미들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대적들이 법적인 고발장을 보내는 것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고발자는 그 방백이었던 총독 르훔과 서기관 심새를 비롯한 많은 이방 민족들이 아람 문자와 언어로 그 편지를 작성하여서 왕에게 보냈죠. 그래서 이는 그 이스라엘의 대적들, 북이스라엘 사람들, 사마리아 사람들이 행정적이고 법적인 수단을 동원해서 이 합법적인 틀 안에서 하나님을 방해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은 예루살렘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이다 라고 했어요. 사실 예루살렘이 패역하고 악하다는 것은 이방인의 관점으로 볼 때 그런 것이죠. 그들의 성전이 재거, 재건되고 성읍이 다시 세워졌을 때, 그들이 강성하고 그들이 힘을 가졌을 때 외부적으로 볼 때는 그것들이 불편했기 때문에 이러한 성읍이 재급, 재건되고 성벽이 다시 세워지게 되면 이 유다 백성들이 그동안에 이 바사 제국에 바치고 바벨론에게 바쳤던 이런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아닥사스다 왕에게 많은 재정적인 손해와 정치적인 반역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편지에 그렇게 적어서 보낸 것이에요. 어, 위대한 신학자였던 제이씨 라일은 이 영적 대적의 전술에 대해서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할 때 가장 그럴듯하고 합법적인 옷을 입고 다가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도 이러한 부분들을 많이 경험할 때가 있죠. 사탄이 어, 우리들을 공격할 때 터무니없거나 너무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로 다가오지 않고 가장 비슷하고 교모하, 교묘하게 합법적인 옷들을 입고 다가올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 고발장이 영적인 진실이었던 이 성전 재건을 어, 정치적으로 위협하는 것으로 왜곡해서 세상 권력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일을 중단시키려고 하는 이 사단의 교활한 전술을 어, 제대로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닥사스다 왕이 이 편지를 받고 중단하게 하는 그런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자, 예루살렘의 옛 기록의 역사를 조사하게 해요. 그래서 이 대적자들이 보냈던 내용들이 사실에 근거해서, 그러니까 실제로 예루살렘은 이 과거의 솔로몬 성전 시대 때 외부 세력이 볼 때 정치적 반역의 중심지였어요. 결국 이스라엘은 스스로의 죄악으로 인해서 멸망했지만 이러한 기록들로 인하여서 앞으로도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재건하고 다시 새롭게 세워질 때, 나라가 강성해질 때 저들의 힘을 가질 것이므로 이들의 말이 전혀 터무니없고 근거 없는 내용은 아니라는 것을 아닥사스다 왕이 인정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박윤섭 목사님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왕이 조서를 내린 이유를 예루살렘의 과거 역사가 왕의 조서에 대한 충분한 근거가 되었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과거 백성들의 죄악이 현재의 어떤 법적인 약점을 제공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전에 우리의 모든 행실들이 오늘에 와서 발목을 붙잡을 수 있는 일들을 만들기 때문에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과 매일매일의 신앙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지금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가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우리가 틀린 일들을 행할 때 훗날 이것들이 우리의 발목을 붙잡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왕은 어, 성읍을 건축하는 것을 금지했어요. 성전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성읍을 건축하게 하는 것, 다시 성읍이 세워지는 것을 세상의 힘과 권력으로 중지를 시킵니다. 어, 이방 왕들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쓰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도구로도 일시적으로 그 하나님의 일들을 방해하는, 막게 하는, 가로막히는 것처럼 보여지게 하는 이런 역할들도 수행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떠한 고민을 해야 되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도구로 어떻게 쓰임받을 것인가 더 자세하고 하나님이 선한 도구로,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 아닥사스다 왕이나 혹은 애굽 출애굽 당시에 이 애굽 땅의 바로 왕처럼 악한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는 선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자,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성전 재건에 강제적으로 중단이 되는 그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 사람들, 그들의 후예였던 사람들이 아닥사스다 왕이 내렸던 그 조서, 편지를 가지고 급하게 예루살렘으로 달려가서 유다 사람들을 권력과 힘으로, 이 군사력으로 억압해서 건축을 그치게 합니다. 그래서 성전 재건 공사가 지금부터 다리오 제이 년, 다리오 왕의 이 년까지 중단되는 이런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까도 언급했지만 십사 년에서 십오 년 정도, 십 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성전 재건과 성읍 재건이 중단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원포인트로 좀 적용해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사역도 세상 권력에 의해서 멈춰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성전 재건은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과 하나님의 칙령으로 인해서 시작이 됐으나 이 대적들의 교묘한 법정, 법적인 공격과 이 왕의 정치적인 판단으로 인해서 중단이 되었어요. 사실 이것의 근본적인 원인 중에 하나는 과거 이스라엘의 이 죄악된 역사가 이 대적들에게 빌미를 제공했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진정한 회복은 뭐냐? 건축을 시, 시작하고 다시 성전을 짓는 이것이 회복이 아니라 그 중단된 기간 동안에 우리가 이전에 어떠한 잘못을 했고 하나님 말씀에서 얼마나 멀어졌는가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이 인내하는 영적인 성숙이 진정한 회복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관점으로 본다면 하나님의 사역이 세상의 힘에 멈춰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 더 깊은 이면에는 하나님의 더 깊은 의도와 목적이 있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은 결코 폐기되거나 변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럴 때 어떤 태도를 가질 것이냐.
하나님의 일이 세상의 권력에 의해 멈춰졌을 때 우리는 어떠한 자세를 가질 것인가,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말씀들과 우리가 묵상했던 내용들을 가지고 이렇게 좀 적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영적인 점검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다가 세상의 세력이나 외부인들의 방해로 인해서 뭐 일이 멈춰진, 하나님의 일들이 멈춰진 경험이 있었는지 살펴보시고, 그럴 때 나는 어떠한 태도와 어떠한 자세를 취하였는가 살펴보고, 만약에 내 안에 있는 문제들이 있었다면 이것을 하나님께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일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기도하는 이런 적용을 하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볼 때 일시정지는 종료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일들이 잠시 멈췄을 때 포기하거나 어, 낭망하지 말고 주변을 돌아보면서 다시 시작하는 그 시간까지 말씀으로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말씀이 우리를 회복케 하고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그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는 주님, 저희가 감당하는, 제가 감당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이 세상의 권력이나 법적으로부터 위협받지 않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나의 마음이 좌절되지 않도록 우리를 힘들게 하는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또 우리의 사역이 중단되고 하나님의 일들이 멈춰선 이 영적인 공백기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인내하고 회개하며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를 준비하고 기다리는 경건한 당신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또다시 하나님께 드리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